아, 그러면 이제 수상한 이야기. 그 파도파도 괴담이었나? 그거 뭐였죠? 꼬꼬무. 꼬꼬무 시작하겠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털개 괴담. 뭔 아저씨 버튜버한테 감긴 썰. 나는 여느 때와 같이 원루 중이었다. 평소 좋아하던 웹장님의 트위터에서 한 장의 그림과 마주하게 된다. 정말 화들짝 놀라서 침이 줄줄 흘렀다. 정신적으로 살짝 발기함. <laughs> 극도로 흥분한 나는 털이 부숭부숭한 이내에게 그대로 fall in love. 놀랍게도 그는 버튜버였고 그의 타겟은 나 같은 후레 최악 최저 오타쿠인 듯 했다. 맙소사. 마침 생방이 켜져 있길래 들어가 봤다. 검은방 사 플레이. 검은방 사를 하고 있었다. 검은방 전 시리즈, 회색도시 일, 그리고 이까지, 베리트 스타즈까지. 이야, 겜자랄이네. 이 회사의 모든 게임을 섭렵하고 존나 울었던 나는 여기서 어떠한 시그널을 느낀다. 채팅 몇 개 치고 조용히 팔로우만 하려 했는데 이런 게 떴다. 료타 돌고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음? 아, 노타 돌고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분 아까부터 계셨던 분인데 이제 와서 팔로우를? 난 수치스러워서 죽어버렸다. 착한 시청자들 개 이 위로해 주었다. 꽃게다는 친절하구나. 아, 닉네임 다른 걸로 할걸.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서치 타임을 가졌다. 아, 어떤 맛돌인지 함 볼까? 미친 개폭력적 맛돌이였음. 털게쿤은 털개 행성의 주민이다. 시나모롤 같은 아내와 깨볶으면서 잘 살았다. 그런데 어느 날 털게쿤은 임무를 받게 된다. 지구로 가라. 그렇게 털게쿤은 사랑하는 아내를 두고 홀로 지구로 떠나왔다.
지구인과 지구생활을 조사하고 인간들을 표본으로 가져가는 임무를 맡은 털게쿤. 그는 오타쿠로 진화하다. 그것도 진성 오타쿠로. 바라이한테 인기 많은 해남이랑 얘 레즈한테 인기 많은 해녀 같다. 검은방 플레이 중. 잡아서 생체 에에로 쓰라는 듯. 어이쿠 왕자님 플레이 중. 유튜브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개 후원 리액션 장난 아니다. 만원 받고 있는 아바타 없는 아바타 다 꺼내다가 메이드복까지 꺼내는 걸 보고 고함을 질렀다. 요 친구죠, 요 친구. <laughs> 요 친구. 보통의 오타쿠라면 그의 역변에 절망했겠지만 나에겐 그저 미슐랭 삼천만 스타. 그렇게 꽃계단이 된 나는 곧장 스트리머 에에님을 좋아하는 친구 A양에게 털게쿤을 영업하러 개다닥 뛰어갔다. 그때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얘가 털게쿤인데 무려 인외 한쪽 팔이 집게발. 내 설명을 듣던 A양은 정말 질린다 너 하는 표정으로 날 보고 네가 좋아할 것 같이 생겼네 라는 말을 끝으로 에에 방송으로 돌아갔다. 소름. 아저씨 싫어. 나중에 볼게. 네가 좋아할 것 같이 생겼다. 그렇게 나는 열세 번의 영업을 전부 실패한다. 하지만 털게쿤 봄은 꼭 온다. 나는 믿는다. 이제 어엿한 제휴 스트리머고 <laughs> 시청자 수도 늘고 있으니까 목표는 시청자 오십 명. 털붐온. 물 떠놓고 기도하시는 묘타 돌고래님의 모습과 함께 털게쿤 붐이 오게 해주세요. 화이팅! 이렇게 끝이 나고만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아, 오늘 썰 풀어주신 뇨타 돌고래님, 아, 재밌었습니다. 아, 감사했습니다. 만화도 그려주시고 엄청 재밌게 봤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 가지 대화 나누, 나누면서 뭔가 꽃계단에 대해 더 알아간 느낌? 꽃계단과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들어서 좋네요. <laughs>